대한민국 전역에 400여 개의 활터가 있지만 바다를 사이에 둔 활터가 세 군데 있으니 통영 한산정, 서귀포 백록정, 그리고 하동의 금오정입니다. 여기는 경상남도 하동군 금남면 미법마을길 49-20 하동 금오정입니다. 2018년 12월 2일 오전에 찾아간 금오정은 간조로 속살을 드러낸 갯벌과 맑은 초겨울 바람이 우리를 맞아줍니다. 오히려 따뜻한 햇살과 적당한 바람이 활 쏘는 이로 하여금 상쾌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무겁터는 야트막한 산 밑에 있는데 돌무더기로 축대를 쌓아 그 위에 모래를 덮어 과녁 3개를 놓았습니다. 왼쪽으로 남해 바다와 노량대교, 여러 섬들이 둘러싸고 있어 금오정의 바다는 잔잔하기만 합니다. 노량대교는 제2의 남해대교라 불리우며 2018년 9월 13일 완공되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마지막 격전지 노량해협 구간 위에 건설되었으며 물에 비친 주케이블이 노량바다의 학익진의 전투 대형이 그려지도록 하였습니다.
경사가 진 주탑은 23전 23승이라는 경이로운 해전의 승리를 기념하는 V자를 형상화하였습니다. 금오정의 여무사께서 손을 흔들어 인사해 주십니다. 새로운 활터를 왔으니 당연히 활을 쏴봐야 되지 않을까요? 뒤에 사대가 있지만 촬영을 위해 몇 걸음 앞으로 나왔습니다. 준비, 거궁, 만작, 발시. 한 번 더 쏘아보겠습니다. 현에 살을 먹이시고 준비, 거궁, 만작, 발시. 잔잔한 해수면에 금빛으로 부서지는 햇빛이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혀 줍니다.
살을 치고 있습니다. 무겁더에 떨어진 화살을 줍는 것을 말합니다. 쏜 화살들이 과녁 앞에 어지러이 널려 있습니다. 본인이 쏜 화살이 어디로 떨어졌는지 확인해야 하므로 일단은 자신의 화살만을 줍습니다. 과녁 앞쪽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화살은 과녁을 맞춘 후 튕겨져 나온 화살이므로 샘을 하며 기분 좋게 줍습니다. 화살이 과녁 왼쪽에 떨어졌는지 오른쪽에 있는지 과녁에 못 미치고 짧았는지 자신의 화살이 떨어진 위치를 확인하면서 화살을 수거합니다. 본인의 화살을 다 줍고 나면 다른 분들의 화살을 주워줍니다. 그리고 개수가 맞는지 수량을 확인해 봅니다. 살을 모두 치고 나서 사대로 되돌아갑니다.
바람은 어떻게 불었는지, 과녁이 높은지 낮은지, 활에 대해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사대로 돌아가면서 다음 순에는 어떻게 쏠지 생각을 정리해 봅니다. 사대로 돌아와 화살에 묻은 모래를 털어내고 화살대에 흠집이 생겼는지 확인을 하고 다음 순을 위해 화살을 정리해둡니다.